안녕하세요. 신다빈 프로입니다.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무릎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저희가 흔히 보이는 얼리 익스텐션도 일어나게 되고 상체가 굉장히 들리게 되죠. 근데 제가 그래서 오늘 준비한 레슨 내용은 방금 보여드린 이런 동작이 나온 분들을 위한 이제 레슨인데요. 이런 분들은 보통 오른쪽 발바닥을 이렇게 붙이고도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붙이게 되면 자꾸 체중 이동이 안 돼서 오히려 더 들려맞는 공을 많이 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분들은 오늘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이 오른쪽 무릎 옆에 있죠. 안쪽이 이 왼쪽 무릎 쪽으로 가까이 와준다 생각하고 한번 스윙을 해보세요. 조금 붙는다는 느낌이죠. 이 순간적으로 말고 피니시까지 쭉 붙는다. 이렇게 하면 체중 이동도 잘 되고 얼리 익스텐션도 덜 되게 될 텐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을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을 옆으로 붙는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체가 안정적으로 써줘야 저희가 상체가 일어나지 않게 되는데, 보통은 하체를 많이 쓴다는 생각 때문에 하체가 안정적으로 쓰지는 못하시더라고요. 저희가 하체도 이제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백스윙 옆으로, 양쪽 무릎끼리 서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올라가서 이게 아닌 좀 오른쪽 무릎이 왼쪽으로, 이렇게 되면 저희가 머리만 가지 않는다고 하고 이제 무릎만 조금 생각을 하다 보면 이렇게 발도 옆으로 따라오면서 체중 이동도 잘 될 텐데요. 근데 보통은 하체를 돌린다 생각하고 옆으로 간다만 생각하다 보면 이런 동작이 나오게 되죠. 근데 물론 이 동작이 이렇게 <laughs> 무릎 밑이 이렇게 잘 써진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연습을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얼리 익스텐션 된다거나 너무 슬라이딩이 되게 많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체를 더 써주신다면 이 안정적인 스윙을 훨씬 더 할 수 있고 이제 체중 이동도 훨씬 더 잘 되거든요. 이제 골프는 이제 무게 중심이 상체 쪽에 있는 것보단 하체 쪽에 있는 게 좋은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훨씬 더 하체 무게도 많이 실려서 안정적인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 양쪽 오른 백스윙 가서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 옆으로, 요 옆이에요. 앞이 아니고, 물론 피니시를 했었을 때 이렇게 결과가 앞이 될 수는 있겠지만 임팩트 순간에는 이렇게 옆으로 붙어주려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되면 훨씬 더 힘도 덜 들이고 이제 간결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제 하체 무릎 밑으로 조금 잘 새는 방법, 그리고 얼리 익스텐션이 되시는 분들을 위한 이제 레슨 내용이었는데요. 한번 영상을 잘 보시고 따라해 보신다면 훨씬 더 좋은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레슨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